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 일 목요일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중에서 어, 축복이란 순종의 열매이다 라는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축복의 열매를 우리가 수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축복의 열매를 우리가 수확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되겠죠. 오늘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들을 지키고 그분의 길로 걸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어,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지키는 것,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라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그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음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하게 될 수가 없는데 우리를 거룩하지 않은 사람을 거룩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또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 근데 이것을 원어를 직역을 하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위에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부른다. 내 위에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부른다. 아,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무슨 뜻이냐면 마치 왕이 자녀에게 왕의 이름으로 인해서 그 자녀들이 권위와 명예를 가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위에 이름을 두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 되는 것이죠. 일시적으로 주어지는 축복도 하나님이 물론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은 일시적으로 끝나는 축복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 명예와 영광과 생명이 영원토록 함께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어, 이런 규정을 보면 어, 로마서에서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양자법이 어, 오늘 말씀과 비슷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가족이 되려면 바울이 얘기하는 양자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이란 이름만 가지고 그 가족의 구성원이 되고 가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양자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더라도 그 가정의 룰을 지키지 않으면 진정한 자녀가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받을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로마서에 쓰여 있죠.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거룩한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해서 명예와 권위를 받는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늘나라의 법을 우리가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그 하늘나라의 법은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자녀 중에는 가정의 룰, 가훈을 지키지 않으면서 유산만 받을 생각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세상에서도 유산을 상속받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 자녀들에게 아버지가 유산을 주지 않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최고의 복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고 있지 않은가, 또 은혜만 받으려고 하고 또 축복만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다시 한번 자신의 신앙과 그리고 우리들의 그 성도로서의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이 세상의 복뿐만 아니라 영원까지 이어지는 하늘나라의 명예와 또 그 권위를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그 놀라운 축복을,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들이 정말로 그 이름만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하늘나라의 법에 따라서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진정한 거룩한 백성, 또 하늘나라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만 받으려 하고 또 축복만 받으려 했던 마음이 있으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